자, 61번부터 간단하게 봅시다. Gx가 있는데 A에서 연속이 되도록 그랬어. 자, fx가 a를 기준으로 해서 쪼개져 있지. A 기준으로 해서 a보다 클 때는 x제곱 마이너스 1이고 거기에다가 x 플러스 2가 곱해져 있는 거고, 왼쪽에 x가 a보다 작거나 같을 때에는 x 플러스 1에 x 플러스 2가 곱해져 있겠지. 그지? 그래서 a를 넣었을 때 값이 두 개가 같았으면 좋겠다. A를 넣었을 때 값이 두 개 같으면 연속이 되겠다. 그럼 a 넣으면 a 플러스 1, a 플러스 2 맞지? 그리고 a제곱 마이너스 1, a 플러스 2가 될 거야. 그럼 a 플러스 2가 공통이니까 a 플러스 2로 묶어내면 이쪽으로 얘를 넘기는 거야. 그럼 a제곱 마이너스 1에서 빼기 a 빼기 1 이렇게 하면 되겠지. 그게 0이 될 때 그럼 a는 마이너스 2고 여기서 나오는 거는 a제곱 마이너스 a 마이너스 2니까 a 마이너스 2, a 플러스 1이면 2와 마이너스 1이 나오겠다. 그래서 정답은 요거 세 개를 더해주시면 마이너스 1이 정답이 됩니다. 자, 다음 62번. 실수 전체 집합에서 연속이고 그러면 limit x가 1로 갈 때 x-1분의 fx 빼기 x제곱이 f1 6이랑 같다 이 말이지. 그럼 1 넣었을 때 값이 0이니까 위에도 1 넣었을 때 값이 0이다. f1 빼기 1이 0이다. 그럼 이렇게 알 수 있고, 자, 그 다음에 일단 다항함수라고 했으니까 로피탈 써도 괜찮을 것 같거든. 그래서 미분하시면 1, 위에는 미분하시면 f'x 마이너스 2x 될 거고 1 집어넣으면 f'1 빼기 2가 6이라고 알 수 있다. 즉 여기서 알 수 있는 게 f1은 1이고 f'1은 요거 넘어가면 8이 되겠지. 그지? 여기까지 알아냈다. 자, 그러고 나서 이제 뭐래? Gx 무한대로 갈 때, 즉 얘지. 예. 그럼 x-1분의 fx 빼기 x제곱인데 이게 gx인데 그거를 x로 나눴다. 그럼 여기 x가 한 개 더 있다. 그때 limit x를 무한대로 보낼 때 값이 2다 그랬어. 밑에가 x제곱이니까 2차잖아. 위에도 2차 형태가 나와야 되니까 fx가 여기서 이걸 뺀 게 2x제곱 형태가 나와야 된다. 그지? 그래서 fx 최고차가 3x제곱이라고 할 수 있다. 그러면 fx를 3x제곱 ax 플러스 b라고 두고 여기 위에 있던 1번과 2번을 대입을 하시면 되겠다.
자, 1번 넣으니까 어떻게 돼? 3 더하기 a 더하기 b는 0이고, 아, 1이고 1 넣은 거지? 1 넣은 거고. 그 다음에 두 번째 미분하고 6x 플러스 a인데 여기다 1 넣으면 6 플러스 a가 8이다. 그러면 a는 2, a 2 넣으면 5니까 b는 마이너스 4 되겠지? 그래서 fx는 3x 제곱 그 다음에 2x 마이너스 4가 정답이 되겠다. 자, 여기다가 이제 3 넣으시면 되거든. 3 넣으면 27, 6 빼기 4니까 29가 정답. 자, 다음 63번. <clears throat> 무한대로 갈 때 fx랑 gx 곱한 거를 찾아라 라고 돼 있는데 그냥 이거는 더하기만 하시면 fx 나오겠지. 자, 무한대로 보냈을 때 얘는 30, 얘는 30으로 가니까 두 개 더한 거는 30으로 가고 뺀 거는 10으로 간다. 그지? 그러니까 fx 더하기 gx 이거의 limit 무한대 값이 30이고 limit fx 빼기 gx 무한대 값이 10이다. 이렇게 알 수 있지. 무한대로 갈 때. 그럼 두 개 더하면 요게 40이니까 fx는 20, 얘도 20. 그럼 얘는 10, 얘는 10. 이렇게 10으로 간다는 얘기지. 그래서 fx도 20의 수렴, gx도 10의 수렴이니까 두 개 곱하시면 200이 정답이 되겠다. 자, 다음 뒤로 넘어가서 14번. Fx 1차 함수라고 돼 있고 1차 얘는 다항함수 몇 차인지 몰라. 자, fx가 1차야. 1차면 x제곱 1차면 3차지. 그럼 얘도 gx도 3차라고 알아냈다. 그렇지. Gx 3차. 3차. 3차인데 1이 나왔다. 무한대로 갔을 때 1 나왔다는 얘기는 gx가 얘랑 이제 계수가 같아야 된다는 얘기거든. 최고차가 ax 세제곱 어쩌고저쩌고 되면 fx도 똑같이 ax 어쩌고저쩌고가 돼야 되겠지. 그렇다는 얘기고. 자, 여기까지 알 수 있고. 두 번째 이제 x가 0으로 갈 때 이게 0 넣었단 말이야. 그러면 fx, gx 두 개를 곱한 거 안에 x제곱이 포함, x 세제곱이 포함되어 있어야 된다는 얘기인데 맞지? X 세제곱이 포함되어 있어야 된다는 얘기인데 문제에서 0 넣었을 때 값이 0이 아니랬거든. 그럼 여기 뒤에 ax 플러스 b가 있어야 된다는 얘기야. 0 넣었을 때 만약에 fx가 ax 1차 형태인데 이 뒤에 상수가 없는 형태라면 0 넣었을 때 0이 돼버릴 거니까 이건 아니란 얘기고, 그러면 gx랑 요거 두 개 곱한 거 안에 곱한 거를 했을 때 x세제곱 약분이 되려면 gx가 뒤에 이제 2차, 1차 이런 게 없어야 된다는 얘기지. 그럼 gx는 ax 세제곱이고 fx는 ax 플러스 b다까지 알 수 있지. 그래야지 이제 x제곱 약분이 될 거고 x에 대해 0을 넣었을 때 값이 마이너스 3이 된다는 얘기인데, 일단 첫 번째 1 넣으면, 여기다 1 넣으면 a 더하기 b는 2다라고 알 수 있고 f1이 2라 했으니까. 두 번째 이거랑 이거랑 약분하고 x에 0 넣게 되면 a 곱하기 b가 마이너스 3이라고 구할 수 있는 거지. 맞지? 이게 단 거 같은데? 그러면 a, b 두 개를 더해서 2고 곱해서 마이너스 3 되는 거는 3하고 마이너스 1 또는 마이너스 1하고 3 이렇게 두 가지 되는 게 가능하겠다. 그지? 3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 3 가능할 거고, 지금 구하고 싶은 게 h-1인데 h-1은 f 여기 마이너스 1 g 마이너스 1이니까 넣어주시면 f가 이거잖아. 그러면 마이너스 a 더하기 b고 g 마이너스 1은 여기 마이너스 1 넣으면 마이너스 a, 그래서 마이너스 2a 더하기 b의 최대값을 구하는 게 목적이다. 맞지? 그러면 a에다가 마이너스 1을 넣었을 때 b에다가 3 넣었을 때가 클 거 아니야. 3 넣어버리면 음수 돼버릴 거니까. 그래서 이렇게 넣어주시면 얼마? 얼마냐면 2 더하기 3이니까 5가 정답. 자, 다음 65번. Fx하고 gx가 있는데, 아, gx는 없네. Fx가 있는데 f.f지. 이건 f제곱이고, 얘는 fx가 만약에 1차라고 가정을 하면 1차 ax 플러스 b에다가 fx를 1차라고 둔다면 여기다가 ax 플러스 b를 넣는 거란 말이야. 그래서 1차가 돼버릴 거고, 얘는 전체를 제곱하게 되면 x제곱이라서 2차가 나와. 근데 위아래가 차수가 같아야지 2로 수렴을 할 거거든. 그래서 fx를 뭐라고 볼 수 있냐면 2차라고 둬야지 문제가 풀릴 거야. 도트랑 그러니까 ax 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에다가 여기다가 ax 플러스 b, ax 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를 넣어야지 이게 다시 제곱이 돼서 4차가 떨어질 거란 얘기지. 맞지? 그리고 이 밑에 거는 전체를 제곱을 하는 거고. 그러면 fx가 이제 2차라는 것까지를 우리가 알 수 있는데 1차는 안 되고 2차가 될 거고 3차부터도 또 안 될 거라고. 그래서 이걸 2차라고 딱 두고 나면 a fx를 f에다가 집어넣었을 때 이걸 집어넣으면 ax 제곱의 제곱 형태가 된다고. 뒤에 거 잠깐 무시하고요. 그럼 제곱하게 되면 a 제곱이랑 a랑 곱해지니까 a 세제곱 x 4제곱 형태가 나올 거고, 분자 얘기한 거야. 분모는 ax 제곱 이거 어쩌고저쩌고 돼 있는 걸 전체 제곱하면 이거 제곱이니까 a 제곱 x 4제곱이 나올 거라고. 그래서 이 약분하게 되면 최고차만 볼 거니까 분모 분자를 2가 나왔단 말은 a가 2라는 걸 알 수 있다고. 그래서 fx를 2x제곱 플러스 ax 플러스 b라고 둘 수 있고, 이걸 정한 다음에 얘를 가지고 이제 문제 푸는 거지. 처음에 1 넣었을 때 분모 0이니까 분자도 1 넣었을 때 0이 될 거야. 그럼 2 더하기 a 더하기 b가 0이다. 알아냈고, 두 번째는 이제 이거 미분하는 거지. 밑에 미분하면 2x고 위에 미분하면 f prime 1이겠지. 그죠? 여기다 이제 1 넣으면 이게 3이다. 즉 f prime 1이 두 개 곱하면 6이다. 그럼 요거 미분하시면 되겠지. 미분하면 4x 플러스 a인데 여기다 1 넣으면 4 플러스 a가 6이다. 그러면 a는 2다. A가 2면 b는 마이너스 4다. 이렇게 알아냈지. 따라서 fx는 2x제곱 플러스 a가 2x, b가 4, 마이너스 4 이렇게 알아냈다고. 그러고 나서 f5를 구하는 거니까 5 집어넣으면 25 곱하기 2니까 50 더하기 10 빼기 4 그러면 56이 정답이 되겠다. 자, 다음 66번. Fx는 1대1 대응이고 다음과 같다. 이 역함수 때문에 이제 문제네. 역함수. 0 플러스라고 돼 있지. 0 플러스. 0 플러스. 오른쪽에서 오는 거. 높이 2. 요거는 2는 쉽게 구했어요. 자, 역함수를 어떻게 그릴까? 이게 문제인데, Y equal x를 기준으로 해서 대칭 형태로 그려야 된단 말이야. 대칭. 대칭. 그럼 요거를 잠깐, 요거 잠깐 제껴놓고 요것만 대칭을 시킨다. 대칭을 시키면 이렇게 3까지 이런 식으로 그려지겠지, 그지? 그 2 마이너스니까 좌극한이면 얘만 대칭시키기만 하면 되네. 그럼 대칭시키면 어디로 가? 좌극한이니까 2로 가지. 자, 역함수를 했으니까 y equal x에 대해서 대칭을 시킨 거고 2를 기준으로 해서 좌극한이니까 2 왼쪽에서 보면 높이가 2로 간다. 그래서 두 개 더하시면 4가 정답이 되겠다. 끊어갑시다.